클라스골프 용인점에 도착했어요. 주차장도 넓어서 주차하기가 편해요. 문 열고 들어가 볼게요. 와, 매장이 깔끔해요. 타이틀리스트 드라이버부터
제가 좋아하는 테일러메이드 드라이버도 있어요.
아이언도 PXG 타이틀리스트 미즈노 브리지스톤 V300. 중고 골프채가 엄청 많이 있네요. 여성 골프채 풀세트도 있어요. 요넥스 골프채도 있어요.
요넥스 로얄이존 갖고 싶어요.
그립 교체 이벤트도 있어요. 캐비어 그립, 골프 프라이드 스타 그립,
퍼터 그립도 있어요.
슈퍼 스트로크 그립 교체 해볼까요? 선글라스도 있어요. 써볼래요.
아, 문이 안 열리네요.
타이거 우즈예요. 인형 커버 이쁘다. 웨지 한번 쳐볼까요? 슥 꺼내주고 헤드 돌려주고 찹찹. 재밌는 게 많아요. 용인점 사장님은 용인대학교 골프학과 석사 출신이에요. 클럽 fitter 자격증도 보유하고 있어요. 아이언 수리, 클럽 피팅, 스윙 분석 전부 가능.
클라스 골프 용인점.